엠씨 김성주는 건강 이슈의 징후를 보이며 시청자들 사이에서 걱정을 일으키고 있었습니다. 그의 상대인 엠씨 나선은 프로그램에서 필수적인 존재가 되어 시청자들의 사랑과 관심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시청률의 눈에 띄는 하락과 함께 김성주의 건강에 대한 우려가 제작사와 스태프들 사이에서 불안을 불러일으키고 있었습니다. 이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제작사는 긴급히 대체 엠씨를 찾기로 결정했습니다. 두 시간에 걸친 과열된 토론 끝에 주최자들은 가수 이찬원만이 이 프로그램을 이끌 수 있는 카리스마, 재능, 무대 존재감을 갖고 있다고 결론 내렸습니다. 그러나 이찬원이 김성주의 대체인으로 확정된 것은 그저 소문일 뿐이었고 공식적으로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제작팀은 무려 삼백칠십삼 회의 에피소드를 녹화하기 위해 하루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 직면했습니다. 이찬원에 대한 정보의 불확실성과 김성주의 대체 가능성을 고려할 때 대체보다는 스크립트를 변경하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일 것입니다. 그러나 녹화와 대체를 위한 제한된 시간 때문에 미스트롯 삼의 다음 단계는 극도로 긴박하고 긴장되었습니다. 미스트롯 삼 제작팀은 이찬원에 대한 확인되지 않은 소문으로 큰 곤경에 처해 있었습니다. 엠씨나 대체 에피소드 없이 삼백칠십삼 회의 스크립트를 변경하거나 특별 에피소드를 만드는 것은 쉬운 결정이 아니었습니다. 녹화와 대체를 위한 제한된 일정은 긴급하고 결정적인 계획이 필요했습니다. 하루밖에 남지 않았지만 제작팀은 여러 가지 실행 가능한 옵션을 고려하고 있었습니다. 일부 가능한 선택사항은 엠씨의 출연이 특별히 필요하지 않은 레퍼토리 콘텐츠에 초점을 맞추는 것이었습니다. 예를 들어 참가자들의 재능을 선보이고 그들의 공연을 강조하는 것입니다. 또 다른 옵션은 이전 연습에서 녹음된 부분을 활용하여 지금까지의 쇼의 최고 순간들을 담은 완전한 특별 에피소드를 만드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엠씨나 대체가 없는 것은 상당한 위험을 수반할 것입니다. 특히 김성주와 같은 엠씨들이 시청자들과의 연결과 매력을 유지하는 중요성을 고려할 때입니다. 시청률 하락과 프로그램 진행의 저조한 상황에 대한 우려는 의사결정 과정에서 신중히 평가되어야 했습니다. 제작팀은 각 옵션의 잠재적 위험과 혜택을 고려해야 했습니다. 시청자에게 미치는 영향, 쇼의 연속성 및 미스트롯 삼의 전체적인 성공 등을 고려해야 했습니다. 마감이 다가오며 제작팀 사이에서 긴장이 높아졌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결정이 쇼의 미래에 큰 영향을 미칠 것임을 알고 있었습니다. 적합한 해결책을 찾고 쇼의 인기를 유지하는 압력은 압도적이었습니다. 결국 제작팀은 계산된 위험을 감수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들은 삼백칠십삼 회의 스크립트를 변경하고 참가자들의 재능을 선보이는 특별 에피소드를 만들기